이게 눈, 이걸로 소주에 타서 눈물주로 서비스 드리는 거예요.
와우.
짠.
몇 번까지 되나요?
거의 무한리필인데 일곱 번까지. 요건 눈살입니다. 얘는 입에 넣으면 그냥 살 녹아요.
망하지는 않겠지만 그냥 남는 게 없겠다. <laughs>
그래가지고 손님이 그만 가잖아요. 이제 그만 가면 끝나. 여기 까만 부위가 콜라겐이 많아요.
저는 분명히 방송에 나갈 거라고 했어요, 이거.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지금 오픈 준비 중이신 건가요?
네네.
제가 알기로 따님도 같이 한다고 들었는데
딸내미는 일 마치고 퇴근해서 여기서 도와줍니다.
직장 다니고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예, 예. 저는 여기 두류동에서 참치집을 운영하고 있는 김태석입니다.
혹시 나이가 얼마나 하셨죠?
오십다섯입니다.
그럼 혹시 이쪽 참치만 지금 뭐 하고 계셨죠?
지금 삼십 년 됐어요. 예, 예. 참치 머리 서비스 나가거든요. 전 테이블에. 머리가 나...
그럼 지금 이게 서비스예요?
예, 예.
와, 여기 참치 눈도 엄청 크네요.
요걸로 눈물주도 서비스 나가고, 눈 빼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이게 눈, 이게 참치 눈입니다.
와우. 와, 무슨 큰 다이아 같은데요?
<laughs> 여기 눈물주 만드는 과정을 한번 보여드릴까요?
<laughs> 어, 네네네.
이렇게.
오, 무슨 수박 갈라진 소리가.
<laughs> 요걸로 소주에 타서 눈물주로 서비스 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한 번에 한해 가지고 요 눈알도 드려요.
눈알 먹어도 되나요?
예, 말씀은 못 드리지만 남자분들 좋아요.
오다 보니까 좀 골목인데 여기 차리신 이유는 뭔가요?
예. 참치 하면서 자리를 많이 옮겼는데 여기는 왠지 좀 느낌도 좋았어요. 평생을 할 수 있, 할 수 있다 하는 느낌 때문에 한 스무 평 정도.
몇 평 정도 되죠? 그럼 진짜 계속 좀 순탄했나요?
아니, 어려웠죠. 특히 코로나 때 어떤 때 하루에 두 팀도 받고 한 팀도 받고, 그리고 지금 또 경기가 안 좋으니까 이게 무슨 좀 변화가 좀 있어야 되겠더라고요.
네. 어, 따님이신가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지금 퇴근하고 왔는 얘기를 하면 될까요?
네.
저는 진량에서 퇴근하고 와서 지금 한 시간 반 걸려가지고 도착했어요. <laughs> 스물일곱 살이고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저는 김도영입니다. 아버지랑 같이 가게를 지금 칠 년째 도와드리면서 하고 있습니다.
아, 이제 옷 갈아입으셨네요.
네. <laughs> 네, 맞아요.
그럼 지금 장녀신가요? 어, 동생이 있으실 텐데.
<laughs> 네, 남동생 있고요. 같이 했었는데 동생은 군대를 또 금방 가버려서 <laughs> 다시 제가 하고 있습니다.
회는 두둠하게 드셔야 맛있어요.
예전 첫 손님이라 좀 여유 있을 때 오셔서 이런 설명도 들으시네요.
아, 예.
예.
<laughs>
먹는 방법이 다 특이하더라고요.
우선 와사비를 간장에 푸시고 참기름 한번, 와사비 간장 한번. 그리고 저희 집에서는 여기서 드시는 게 아니고 한 점 더 리필이 되기 때문에, 자, 이제 한번 드셔보세요. 열세 번 씹는 동안에는 김치 생강 맛이 강하고 열네 번째부터 참치 맛이 올라와요.
네.
천천히 드세요. 열네 번째부터 맛이 올라와요.
음. 아, 고소하네.
요거 눈 주의살. 좀 살짝 얼었을 때 드시면 더 맛있어요. 살짝 얼었을 때. 얘는 참기름만 찍어 드시면 맛있어요. 참기름 좀 많이 드셔보세요.
맛있으신가요?
되게 고소해요.
리필이 되니까 이 안주 아낄 필요 없어요.
음, 몇 번까지 되나요?
거의 무한 리필인데 일곱 번까지.
코스에 상관없이요?
예.
여기 제일, 혹시 제일 낮은 가격대가 얼마인가요, 그럼?
어, 골드 해가지고 삼만 구천 원. 더 원하시면 또 더 드려요.
<laughs> 단골이신가요?
제 친구입니다. 그래서 항상 이게 먹고 가는 거예요.
어디, 어디서 오신 거죠?
인천이었어요, 인천. 저기 한번 보실래요?
네. 아, 저 밖에. 네.
예, 늘려서 사람들이 많이 와요.
네. 아, 그럼 원래는 이, 이 딱 여기, 막 여기만이었어요?
그, 예,
아, 지금 원래는 딱 이 정도 크기였다는 거잖아요?
네, 네.
그럼 아버님께서 이제 코로나 때도 이렇게 겨우 버티셨다고 하셨었는데, 그때 옆에 계셨잖아요.
아, 네. 마수도 못하고 이럴 때도 있었거든요. 저희가 주방도 하고 홀도 했었거든요.
마수도 못했으면 그럼 하루 빵팀이라는 거 아니에요?
맞죠, 빵인데 그때는 저랑 아버지 둘이 하니까 제가 보기에는 너무 속상하고 힘든데 아버지는 진짜 힘든 내색을 하나도 안 하시더라고요.
네.
그게 참 대단하다고 <laughs> 느꼈습니다.
이런 디자인은 다 직접 고르시는 건가요?
예, 높이에 따라 가지고 좋은 부위는 이렇게 좀 높게, 좀 높게 드리고, 예, 예, 눈에 더 잘 띄게.
아, 좋은 부위들 높게. 아, 이거 연어인가요?
예, 생연어. 이렇게 잡을 때 이렇게 비늘이 붙을 수 있거든요. 이렇게 이제 비늘만 제거해 주는 거. 이거 이제 연어 초밥 나갈 거예요.
네. 아. 혹시 지금 이거는 주문이 들어온 건가요?
서, 서비스, 아니, 서비스 나갑니다.
뭘 시키면 이걸 주는 거예요?
초밥은, 연어 초밥은 다 나가요.
아, 진짜 왜냐면 이걸 방송에 나가면 진짜 커서비스인 줄 알고 올 수도 있어요, 사람들이.
괜찮아요. 예.
지, 지, 증인이에요. <laughs> 저는 분명히 방송에 나갈 거라고 했어요, 이거. <laughs>
자, 연어초밥 서비스 드릴게요.
볼살인데 얘는 참기름만 드시고 이렇게
지금 이게 뭐죠?
요거는 골드입니다. 메뉴 골드.
아까 메뉴판 보니까 제일 밑에 거던데.
네, 맞아요. 제일 밑에서 이제 눈다랑어 뱃살이 기본으로 나오고 여기랑 여기 참다랑어 뱃살은 항상 서비스로 드리긴 합니다. <laughs> 요거랑 요거 참다랑어 뱃살.
그 리필은 어떻게 나가는 건가요?
처음에 원판 한 판 나가고 그 다음에 이제 한 삼분의 이 드시면은 손님이 원하기 전에 우리가 먼저 드려요.
네.
손님이 달락해가 드리는 거랑 달락하기 전에 우리가 드리는 거랑 또 느낌이 틀리니까 저희들이 먼저 준비해 드려요.
사장님 바쁘실 땐 딸, 따님 눈썰미가 좀 중요하겠는데요.
가장 중요하죠. 참치도 리필되지만은 저희 나오는 뭐 스키다시나 초밥 이런 거 원하시면 거의 다 드립니다.
그 요거랑 요거 참다랑어 뱃살이고요. 요거 머리 볼살은 기름장에 먼저 드세요.
이게 오도로입니다. 오도로. 대뱃살 하시면 됩니다.
이거 색이 엄청 좋네요.
참다랑은 가마도로예요. 참치에서 가장 귀한 부위.
자, 맛있게 드시는 방법.
아, 이거 다 찍어 드시는 건가요?
아, 네. 저도 <laughs> 인스타에 올려가지고.
아, 가게 인스타요?
네.
오, 아, 그거 다 그럼 따님이 하시는 건가요?
아, 근데 사장님도 많이 올리시거든요.
네.
근데 사장님 찍으면 너무 이상해서 <laughs> 제가 다 보관으로 넣어버리거든요.
네. <laughs> 아. 아하.
약간 좀 노랗지 않나요? 여기 이제 제 스타일의 인스타거든요. <laughs> 한 번씩 맛있는 곳 있으면 다른 집들도 올라가 있어요.
오. 네.
아, 요렇게 오늘 오픈할 때 오픈 준비하는 거거든요.
네. 네. 오, 잘 찍으시네요. 이렇게 드셔보셨는데 좀 어떠세요?
아니, 오픈 때부터 왔는데 진짜 가성비도 진짜 너무 좋고 살살 녹아요. 이게 진짜 이것도 서비스예요. 뱃살. 뱃살도 서비스고. 오빠 처음 데리고 왔는데 참치를 원래 안 먹어가지고 근데 엄청 맛있다고.
음.
너무 맛있어요.
음.
너무 맛있습니다.
오늘 처음, 오늘 처음 드셔보시는데 괜찮나요?
아, 이게 그냥 입에 녹는구나라는 걸 처음 느낄 수 있었어요.
그거는 뭔가요?
아, 요거는 이제 스키다시로 나가는 건데 이쪽은 연어말이고 이쪽은 메로구이.
네. 이것도 스키다시라고요?
네, 스키다시로 구이 나갑니다.
아, 이거 아까 그 머리인가요?
예. 요, 요렇게 돼 있어요. 요렇게.
야구공보다 조금 크다.
이렇게. 이렇게.
오, 이빨이 있어.
얘는 입에 넣으면 그냥 살로 가요. 얘도 참기름, 정수리살. 지금 머릿고기는 다 드셔야 돼요.
저렇게 머리고기까지 서비스로 주시는데 서비스 여기 너무 많이 주는 거 아닌가요?
네. 아, 맞아요. 다 퍼주시네요. <laughs> 그러니까 많이 드리면은 손님들도 좋아하시기 때문에 보통 항상 막 다음 날에도 손님 데리고 오시고 하시거든요. 그래서 망하지는 않겠지만 그냥 남는 게 없겠다. <laughs>
자, 요건 눈물주예요. 자, 한 잔씩. 밑에 빨간 거는 복분자예요. 이거 자체가 단백질 덩어리예요. 아까 요거는 우리가 조제 놨는 거고, 요거는 지금 바로 드리는 거.
수정체.
남자분들 좋은 거예요.
술 만드시는 건가요?
요거는 참치 수정체랑 소주랑 희석한 거거든요. 짠. <laughs>
좀 무리한 부탁인 줄 알지만 약간 씨에프처럼 드셔주실 수 있나요?
이게 오른쪽 오른쪽.
한국은
딱 오른쪽.
아, 감사합니다. 사장님 눈물도 뒤에 둘게요.
약간 비서처럼 계속 따라다녀야 되네요.
네. <laughs> 손님 상에 여러 번 가는 편이에요.
주방에는 왜 들어오신 거죠?
아, 요거는 참치 머리찜이에요. 아까 머리 서비스 나가고 남았는 거 요렇게 쪄드려요.
네.
양이 많기 때문에 세 분, 네 분 오시면은 요렇게 서비스로 쪄드립니다.
네. 네. 또 서비스예요?
예, 또 서비스입니다. 그 요거는 참치 콧살이에요.
네.
여기 참치 입이거든요.
어, 우와, 근데 맛있겠는데요, 이거?
예, 여기 까만 부위가 콜라겐이 많아요.
근데 이미 저분들 배부르신 것 같은데요?
예, 그래도 드셔야 돼요.
어, 이렇게 많이 주시는데 왜 홍보나 광고를 안 하셨어요?
<laughs> 예. 근데 저희들 따로 광고는 안 했어요. 광고 솔직히 생각도 안 해봤거든요. 근데 지금 또 오시는 분들이 계속 단골이라 가지고 또 이렇게 드리면은 또 반응이 대단해요.
아니, 대단하죠, 이렇게 주는데.
그분들이, 예, 그분들이 또 소문내고 소문내고 광고해가지고 오시는 거랑 또 감동을 받아가지고 찾아주시는 거하고 틀리더라고요.
어. 네.
근데 저희들은 그게 더 좋아요. 광고하면 당연히 많이 오겠죠. 근데 그보다 이게 더 안 좋을까요? <laughs> 머리, 머리 찜 나왔어요. 예.
이것만 돈 받고 팔아도 돼.
<laughs>
슬슬 바빠지시네요, 진짜. 쉴 틈이 없네요.
예.
혼자서 하니까 좀 힘들지 않으세요?
열밖에 못 하니까. <laughs>
<laughs> 저 바깥쪽은 따님이 거의 다 케어하고 계시잖아요.
예.
따님이 있을 때랑 없을 때랑 차이 많이 나시겠어요?
천지 차이죠. 오면 분위기가 틀려요. 가게 분위기가. 우선은 밝고 목소리 크고, 그 손님들도 그걸 좋아하시더라고요.
따님이 이렇게 싹싹하게 잘하시잖아요. 며느리감이나 아니면 남자분들 중에 소개시켜달라고 하시는 분 없었어요?
있어요. 지금도, 지금도 있어요.
맞죠?
기분이 애매하더라고요. <laughs> 좋은데, 좋은데 썩 좋은 건 아니고.
네.
하여튼 그래서 기분이
음, 정말 개인적으로 좀 바라는 사위상 있으시다면?
우선 착해야죠. 제가 보기엔 착한 게 최고인 거예요.
위하여.
위하여.
어.
맛있어.
사장님 이렇게 계속 주시다 보면 수익이나 마진 같은 거 생각 안 하고 그냥 주시는 것 같은데요?
옛날 주방장들이 장사해가 막 돈 못 벌었다 하는 게 이 썰다 보면 나오잖아, 이게 얼마인지를. 그리 썰다가도 못 서는 거야. 그럼 주면은 먹는 손님들이 귀신같이 알아. 그러면 이제 그런 말 나오지. 아, 이거 돈 많이 벌었네. 그래 그 생각 없이 그냥 막 줘야 돼. 근데 이게 리필집이다 보니까 사실은 이렇게 주잖아요. 그럼 사실 얼마나 남는지도 몰라요. 이걸 팔아가 남았는지 어떤 데는 미칠 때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손님이 그만 가잖아요. 이제 그만 가면 끝나. 그만 갈 때가 있더래.
사장님 약간 승부욕 있는 거 아니에요?
어? <laughs> 지금 경기는 돈 벌려고 하는 게 아니고 유지가 문제예요. 지금 또 이 골목에 가게들 거의 임대가 다 나왔어요. 유지를 못 한 거잖아요. 그 지금 또 솔직히 저를 또 막 이렇게 해도 벌게야 벌겠지만은 우선 유지하고 그 다음 좀 경기가 좋아지면은 또 살아나고, 예를 들어 이거 아껴가지고 손님 없어가 이런 멍하게 있는 것보다 많이 좋아가지고 그분들이 다음에 참치 생각나면은 아, 그 집 가니까 참치 많이 주더라 해가 다시 오게끔 만드는 게 지금 경기 상황에서는 그게 최고인 것 같아요. 뭐 악착같이 뭐 한다 해가 손님 오는 게 아니거든요. 지금 손님 없다 해가지고 내가 지금 당장 뭐 어떻게 해가지고 손님 안 와. 습관처럼 꾸준하게 이런 게 돼야 돼. 표시 안 나게.
말씀은 참 좋지만 그래도 식자재 값이 많이 오르긴 했죠?
그렇죠. 지금 참치도 배 올랐어요. 드리는 가격은 그대로고 딱히 방법이 없잖아요. 견디는 수밖에 없어요.
사 번에 골드 두 분요.
두 분 다 정신이 없네요 지금.
네. 이모, 김치 우동이랑 라면 하나씩 있어요.
선생님 아까보다 조금 풍성한 것 같네요.
요건 다이아몬드. 그거 참다랑어 차인데 얘는 참다랑어 배꼽살, 얘는 참다랑어 가마도로, 얘는 오도로, 대배살. 그 양차에.
드릴게요.
자, 이렇게. 요건 눈살입니다.
와, 이거 라면인가요?
네, 라면입니다. 신라면 계란도 넣어드립니다. <laughs> 네.
굉장한 서비스인 것처럼 얘기하시는데.
<laughs> 아니, 계란 없는 것도 많잖아요.
아, 지금 여섯 명이라서 한 번에 두 개 나가는 건가요?
예.
네. 같이 나와서 상금 정리해드릴게요.
밤 열 시 반에 이런 풍경을 또 볼 줄이야. 따님이 에스엔에스로 홍보도 열심히 하시잖아요. 그 공도 좀 있지 않을까요?
거의 한 구십 퍼센트죠. <laughs> 거의 한 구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제 칭찬하고 계세요?
예.
<laughs>
혹시 좀 가격을 올릴까 생각해 본 적은 없으신가요?
가격은 안 올 거예요. 요 가격대로 유지하려고 합니다.
가족분들도 다 동의가 된 상황인가요?
왜요?
저기만 동의받으면 됩니다.
혹시 가격을
뭐가요?
<laughs>
올리려고 생각해 보신 적 없는지.
아, 제가 <laughs> 올릴 생각은 없습니다. <laughs>
좀 기억에 남는 손님은 있으세요?
할머니를 우연찮게 알게, 알게 되었는데 그 할머니가 이렇게 막 허드렛 일 할 때 항상 사람을 부르면은 그 돈을 지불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봤을 때 그거를 제가 다 할 수 있더라고요. 그거를 제가 다 해줬어요. 근데 그 할머니가 그걸 너무 고마워해가지고 제가 여기 오픈했을 때 자기 손자한테 꼭 가서 먹어줘라. 그래 그 손님이 지금 우리 가게 기둥 하나를 올렸어요. 코로나 때는 그 손님들이 다 했어요.
선행이 선행을 불렀네요.
예.
그 앞으로 좀 어떤 가게를 만들고 싶으세요?
어, 지금처럼 손님들이 만족할 수 있고 머리 허열 때까지 팔십 살까지 할 겁니다.
저도 옆에서 아버지 팔십 살까지 <laughs> 힘 닿는 데까지 도와드리고 맛과 친절으로 기억에 남는 가게로 유지가 되고 싶습니다. <laughs>
그럼 이렇게 서로 이렇게 의지하면서 하고 계신데 아버님이 따님에게, 따님이 아버지에게 좀 한마디씩 좀 해주신다면?
지금도 예쁘게 너무 잘하고 있어요.
네.
예. 더 이상 뭐, 예.
음.
진짜 잘합니다.
저는 아버지 진짜 존경한다고, 진짜 많이 존경한다고 항상 말씀드리고 싶고요.
예.
엄청 어려웠고 힘든 걸 알아가지고 감사하고 존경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월급도 좀 올려주세요.
예.
<laughs>
<laughs> 지금도 더블로 주고 있어요.
이제 아드님이 좀 있으면 전역한다고 했는데 이제 아드님에게 짧게 한마디 하신다면?
아, 알겠습니다. 아, 지금 손님이 부르셔가지고 <laughs> 말할 것입니다.
아, 아, 이거 해야 되는데.
예?
일단 가세요, 가세요.
예?
동생 곧 저녁이거든요.
네.
그래서 빨리 전역해서 나와가지고 마초 참치에 합류하고 몸, 몸 건강하게 나와서 빨리 합류하자.
너도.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고 찾아오실 예비 손님들에게 또 한마디 하신다면?
저희 가게가 구석에 있어서 많이 알려져 있는 가게는 아니지만 진짜 칠 년째 단골 손님들도 많으세요. 그만큼 자부하니까 믿고 오셔도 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계속 화목하게 잘 운영하시길 바랄게요.
알겠습니다. 피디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지방극장 채널도 많이 구독해주세요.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에 또 올게요.
네.